석양이 아름다운 섬 제주도 서귀포시. 이곳에는 아름다운 세상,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아버지 학교 강사 강재건 장로가 있는데요. 폐암 말기로 병원에 입원하신 아버지의 유언에 따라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사명 감당하는 제주국제 순복음교회 강재건 장로. 귤농사를 짓고 펜션과 힐링센터를 운영하며 아버지 학교와 교도소 선교사에게 힘쓰는 강재건 장로, 지금 만나봅니다.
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행복한 만남. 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귤, 바로 이 귤의 생산지인 제주도에 왔습니다. 네, 제주도에서 귀한 사명을 감당하시는 분이 계시다고 달려왔는데요. 예, 바로 이것은 지금 여기에, 아유, 이름이 특별한 곳인데요. 네, 우리 강재건 장로님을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아, 원래 고향이 여기십니까?
예, 여기 본토백입니다.
네. 그럼 반갑습니다. 뭐 어서 오세요. 이거를 제주도 말로 한다면.
반갑수다. 제게 없어.
아, <laughs> 예, 제주도 분 맞습니다. 네, 우리 강재건 장로님. 예, 우리 장로님은 일찍 장로님이 되셨다고 들었어요?
예, 제가 예수님을 믿고
네.
예, 15년 남짓인데요.
워낙
예, 너무 빠르게, 예, 빠르게 된 것 같습니다.
인정을 받아서. 네.
예,
네, 15년 만에. 네, 근데 제가 듣기로는 15년 동안 <laughs> 예수님 영접하시기 전에는 다른 일을 주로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예,
주로 어떤 일을 하셨어요?
또 다른 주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laughs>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네. 야, 15년이면 거의 중독성 아닙니까? 네.
황달도 왔었고, 예, 간경화로, 예, 배가 볼록하고 얼굴이 검고 전형적인 알코올 중독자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그래요?
아니, 처음 어디서 그렇게 드셨길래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저도 또 특이하게 밤술을 배웠어야 되는데요.
네. 네.
낮술을 배웠습니다. 낮술을 시작했습니다.
아, 낮술을, <laughs> 여러분, 낮술은 위험합니다. <laughs> 아, 그것도 해외에서 시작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일본의 어학연수로 가가지고
네.
하루 일을 두 번을 냈는데요.
네.
낮에 일하고 한밤에 일하니까 잠을 자야 되니까 같이 일하시는 일본 분들이 꼭 음주를 하시는데
네. 네.
캔맥주를 하나 사주면서 이게 마셔봐라. 한 잔을 마시고 그 일본 분 드리고, 두 잔을 마시고 일본 분 드리고, 이게 한 모금 두 모금이 한 잔 두 잔 한 병 두 병 이렇게 되면서 급속도로 이렇게 술이 저를 지배하기 시작하였어요.
아. 네. 네. 아. 일본에서?
예.
그 일본에서 술을 그러면 배우시고 일본에서부터 그러면 그렇게 그냥 습관이 돼서 한국에 들어오셔서도 계속 하던 일을 계속 하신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쭉 그 주님을 더불어 살면서
<laughs> 지금. 네.
잠자는 시간 이외에는 눈만 뜨면은 마신 것 같아요.
아. 그 동네 사람들이 다 하셨을 거 아니야.
아, 이 동네 사람들이 이 시골이라 이 골목길에 캔맥주나 막걸리병이 버려져 있으면, 아, 저거는 강재건이 버렸다.
네. 네. 네.
그렇게 소문이 자자했습니다.
아, 그치. 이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 강재건 장로님이 되셨어요.
예.
야, 이건 뭐 기적입니다.
예.
아, 우리 하나님 외에는 이렇게 변화시킬 그 누구도 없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야, 어떻게 그렇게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다음에 술을 완전히 끊었고 옛날 술주자가 아니라 주인주 주님을 영접하게 되셨나요?
예. 제가 그 외동아들로 자라나면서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었는데, 우리 아버지가 예수님을 안 믿는 분인데도 불구하고 본인이 폐암 말기에서 병상에서 저에게 예수님을 영접하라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서 너는 다 버림받았으니까 이 아버지가 없으면 너를 지켜줄 자 없으니 교회 나가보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유언을 남기셨는데요.
네. 네. 아.
제가 아버지에게 참으로 순종한 게, 예, 그리하겠습니다 해서 다닌 게 교회입니다.
아.
그 교회를 다니면서 결혼을 하고 아들이 태어나고, 그 아들을 보고 이 아들에게 제 육적인 아버지는 저에게 모든 걸 다 주었는데 나도 그 아버지를 본받아서 이 아들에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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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피해는 주지 않는 아버지, 본인의 아버지, 예, 부끄럽지 않는 아버지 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면서 이제 술은 영원히 떠나보내고, 예, 주님만, 예, 진정한 주님만 저기 있는 것 같습니다.
부끄럽지 않는 아버지. 아, 아, 아멘. 아멘. 네. 할렐루야. 야, 그러면서 이제 큰 일꾼이 되셔서 아버지 학교 강사로, 예, 그 다음에 우리 국제 순복음교회 장로님으로 이렇게 쓰임 받습니다.
예, 예.
네. 아버지 학교에서는 주로 어떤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예, 아버지 학교에서는 제가 그 주로 지부장으로 오랫동안 섬겼고요. 서귀포 지부장 오랫동안 섬겼고, 진행자로, 조장으로 이렇게 섬겨왔습니다.
네. 네. 그 간증도 많이 하셨겠네요.
예, 간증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옛날 그 얘기 다.
예, 옛날 이야기 다.
아, 사실 불신자들 아버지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분들이 들으면 장로님 그 간증이 더 그래가지고 예, 공감이 가고 피부에 와닿고 그러죠.
맞습니다.
예, 아주 유명 강사셨겠네요.
아, 그 유명하진 않고 그냥 평범하지만 친근한 강사.
네. 네.
<laughs> 예,
<laughs> 그렇죠. 오히려 그런 강사분들이 사실 인기가 더 좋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그분들이 변화되는데 큰 도움이 되죠.
예,
예. 그리고 뭐 교도소 사역도 그렇게 많이 하셨다고요. 예.
예. 교도소 사역이 참 중요한 게 누구나 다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분들은 담 안에 있는 죄인이고 우리는 담장 밖에 있는 죄인인데 드러나고 드러나지 않는 차이인데요.
음. 음. 아멘. 그렇죠.
그래서 그분들에게 따뜻한 사랑을 우리들이 주면 그분들이 재범률도 낮아질 것이고 그 안에서 정서적으로도 위로를 받을 것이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교도소 사역이 참 애착이 많이 남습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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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분들이 그러면 그 모습을 보시잖아요, 장로님이.
예, 예, 예.
그분들이 때로는 눈물도 흘리고 공감하면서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예전에 저러고 앉아 있었는데 하는 생각도 드셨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오히려 그들을 변화시키는 데는 왜냐면 그 과정을 겪었었기 때문에 오히려 사역하는 데는 도움이 되시겠어요.
예, 예. 예, 제가 그 교도소 그 사역을 가면서 그들의 모습이 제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뭐 다행히 예수님을 영접해서 뭐 저기에 안 가 있는 거지 예수님을 믿지 않고 뭐 예전처럼 술 마시고 살았으면 분명히 나도 이 자리에 앉아 있을 것인데, 그래서 교도소 아버지 학교는 모든 종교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기독교 색채를 잘 드러내지 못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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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서로 약속이 돼 있고, 근데 저는 제가 진행을 할 때는 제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주위에 있는 섬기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그거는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서 나름대로 이렇게 예, 선포해서 간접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보이게끔 예, 그렇게 하고 늘 해왔습니다.
네. 아주 담대하게 오히려 선포하고 하시는군요. 네. 그렇군요. 네. 그래요.
예.
우리 장로님께서는 특별히 또 아드님과 예, 같이 또 전도하는 일에 그렇게 그냥 <laughs> 주말마다 나가셨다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제가 이제 아들을 이제 늦게 낳아서 어느 부모든 지 자식 안 아까운 부모가 있겠습니까?
네, 귀엽고 장하고, 아이, 정말 사랑스럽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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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그래서 내가 이 아들 보고 내가 무엇을 물려줄까?
예. 네. 아,
믿음의 유산 이렇게 보는데, 우리 아들이 내가 5살 때 아버지 학교 지부장을 했었는데요.
네.
그 5일장 신문에서 이렇게 아버지 학교 모집 공고를 나눠줄 때
네.
어른한테 가서 끝까지 쫓아가서 받을 때까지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 아들이 아, 전도의 은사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왜 내가 우리 아들이 예, 초등학교 2학년이 되니까 제가 교회 전도팀장이 되었는데요.
<laughs> 네. 오.
저 전도팀장을 되면서, 아, 이 아들과 더불어서 아, 믿음의 유산, 전도하는 습관을 길러줘야 되겠구나 해서 쭉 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잘하셨어요. 네.
예.
아주 아드님이 이렇게 잘생겼어요. 예?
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아빠를 닮지 않아서.
<laughs> 아빠를 닮지 않아서. <laughs>
아, 왜 장로님도 아주 미남이신데. 예, 옛날 그 주독도 다 빠지고 그래서, 예, 아주 뭐 훤하십니다.
예. 예, <laughs>
<laughs> 네, 정말 이렇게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옛날 얘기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하고 은혜지요.
예. 예, 예.
예, 뭐 장로님 뿐만이 아니죠.
예,
다, 예, 죄인 아닌 사람이 없어요.
예, 맞습니다.
예, 그러나 오늘 이렇게 간증을 들으면서, 우리가 함께 웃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할 뿐이죠.
맞습니다.
네, 그런데 또 이렇게 아름다운, 예, 기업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예.
아, 여긴 뭐 천연잔디도 넓고, 예, 아주 큼직큼직한 건물. 아, 그리고 특별한 미적 감각으로 우리 장로님이 기도하시면서 세우신 것 같은데, 예, 이 펜션 시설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잔디밭을 넓게 해서요.
네.
그 한적한 곳에 있어서 우리 가족들이 와서 특히 어린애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또 야외에서 바베큐도 할 수 있고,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특히 잔디밭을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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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안에 시설은 뭐 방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방은 그 한 집에 한 2개씩 정도밖에 없고, 거실이 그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주로 올 것이기 때문에 소규모 예배를 드릴 수 있게끔 거실을 좀 크게 했습니다.
네. 네. 아, 네. 가족 단위, 그리고 소규모 모임, 예, 이렇게 오실 수가 있고요.
예, 예.
그동안 뭐 코로나 시대 때문에 영향은 있었지만 제주도는 뭐 청정지역이라 오히려 더 많이 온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래요. 앞으로 지금 여기에, 예, 이 기업을 통해서 어떤 사역을 펼치시기를 원하십니까? 네.
예. 예.
믿음의 사람들끼리 서로 따지지 않는 사랑을 그냥 줄 수 있는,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최대한 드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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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요. 그래서 이용 금액이 뭐 다른 곳에 한 반 정도라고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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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너무나 아주 아름다운, 예, 청정지역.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주도 바로 옆에는 또 바다가 있고요.
예,
예, 더 뒤에는 또 한라산이 보이고, 야, 정말 기가 막힌 곳에 와 있습니다.
예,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십니까? 네.
예. 제가 알코올 중독자에서 변화된 것처럼 이곳이 많은 사람들이 교제하며 공유하며 서로 나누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따뜻한 그런 교제를 하는 곳으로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것을 통해서 또 영육간에 강건함을 얻고 신앙생활 잘하고, 예, 사명 잘 감당하기를 원하는 그런 믿음의, 예, 현장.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예, 바로, 예, 그 주인공이 우리 강재건 장로님 간증자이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사랑하는 아들 또 아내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예. 특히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장 주신 게 선물이 가족인데요. 그 가족 중에 특히 우리 아들, 아들을 통해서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났고, 저희 영혼은 동역자가 되어서 거꾸로 아버지가 아들한테 해주는 것이 아니라 아들의 존재감만으로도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저와의 관계, 영적인 부자 관계를 새삼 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아들이 주님 안에서 끝까지 믿음 안에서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아내는 이 펜션을 시작하면서 본인이 결단하지 않고 남편의 즉흥적인 결단으로 인해 상당히 많은 힘든 생활을 보내줬는데요. 그 힘든 생활 보내줘서 고맙고, 앞으로 좋은 일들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예전대로 전도하고 봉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야. 고맙습니다.
네, 아유, 감동입니다. 눈물을 글썽이시는 <laughs> 네, 우리 장로님께서 그 전에 마음이 허전하고 또 힘들 때 교회 옆에서 풀을 그렇게 뽑았다고 하셨는데, 네, 뭐 잔디가 엄청 많으니까 뭐 뽑을 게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laughs> 요즘은 안 뽑으셔도 되죠? 그래도 교회는 그렇게 관리하신다면서요?
예. 예, 교회는 쭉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예.
아, 참으로 오늘, 예, 우리 열심히 달려와서 강재건 장로님 만나 뵀는데 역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렇게 귀하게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또 사명 감당하고 계셔서 저희들도 은혜가 됐고요.
예.
여러분들 지금 여기 검색하시면 이곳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 귤은 뭐 엄청나게 많이 쌓여있죠?
예, 예, 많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행복한 만남은 오늘도 행복을 전해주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